안녕하세요. 저는 소샘의 철학강의 소샘입니다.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거 참 쉽지 않네요. 어색하네. 방송을 찍다 보니까 정확히 말하면 1인 방송이죠. 예전에 강의 동영상은 반강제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 직접 개인 방송을 해보니까 무척 어색하고 떨립니다. 일단 소샘의 철학 강의가 무엇을 하는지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나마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제가 오늘 할 얘기는 크게 어떤 분들이 소샘의 철학 강의를 듣는 것이 좋을까, 그 다음에 소샘의 철학 강의는 어떤 내용을 다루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 이 강의를 들었으면 하는 우리 청취자들은 기본적으로 철학을 전혀 접한 적이 없거나 아니면 철학에 관심이 있었으나 매우 어렵다고, 그러니까 진입장벽 같은 것을 느껴서 그 뒤로 포기한 그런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사실 처음에 이 강의 동영상을 만들 생각을 한 것은 지금 대학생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철학을 가르치다 보면 어떤 학생들은 꽤 관심이 있어서 그 다음에 약간의 기본적인 소양이 있어서 철학 수업을 잘 따라오는데, 또 어떤 학생들은 너무 낯설어하고 힘들어해서 이런 동영상을 만들어서 대학 수업이나 아니면 나중에 철학책을 그릴 때 쉽게 진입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소샘의 철학 강의는 어떤 내용을 강의하는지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소샘의 철학 강의는 말 그대로 철학에 관련돼서 이러저러한 강의를 할 것입니다. 일단 아주 초보적인 것부터, 예를 들면 철학에 대한 선입견이나 아니면 철학에 대한 오해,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철학과 철학자라고 불리는 혹은 철학을 전공한 사람들의 철학이 어떻게 다른지, 이러한 차이점들을 좀 얘기하면서 철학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가질 거고요. 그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철학과 관련돼서 강의를 시작할 텐데, 가장 기초적인 건 여러분, 모든 학문의 시작은 바로 개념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초반에는 주로 철학에서 잘 사용하는 개념들을 중심으로 어떠한 개념이 어떨 때 사용되는지, 이거 참 쉽지 않네요. 어색하네. 그리고 그 개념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볼 겁니다. 이렇게 개념을 살펴본 후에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주제를 다룰 텐데, 철학에는 다양한 분과 영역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형이상학, 윤리학 이런 식으로 철학의 전문적인 탐구 영역들이 나뉘는데, 그런 탐구 영역들이 도대체 뭐를 다루는지, 거기서 문제거리가 뭔지, 이후에 어떤 논쟁을 불러일으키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그 다음엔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철학자들을 중심으로 그들이 어떠한 이론을 남겼는지, 그리고 그 이론들이 누구에게 영향을 끼쳤고 나중에 어떠한 방식으로 비판받거나 아니면 더 발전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철학적으로 무엇인가를 다룬다는 게 쉽지도 않고 굉장히 긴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일단 제 생각은 최대한 할 만큼 해보는 거예요. 얼마큼 갈지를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좀 응원을 해주신다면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소샘의 철학강의 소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